몸속에 쌓인 독소를 싹 배출하는 놀라운 방법. 잘못된 식습관, 스트레스, 환경 오염 등으로 몸속에 쌓인 독소를 싹 배출하는 놀라운 방법 4가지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, 건식 마사지. 피부를 건조한 상태에서 브러쉬로 쓸어주는 건식 마사지는 림프순환을 촉진하고 각질 제거와 독소 배출에 효과적입니다. 심장에서 먼 곳부터 가까운 쪽으로 쓸어내리듯 브러싱하면 림프순환이 활성화되어 독소 배출을 돕습니다. 두 번째, 간 건강을 위한 커피 관장. 커피 관장은 대장 내 숙변을 제거하고 간의 해독작용을 촉진합니다. 특히 간에서 독소를 걸러내는 글루타티온이라는 항산화 물질의 분비를 증가시켜 효과적입니다. 단, 전문가의 지도가 필요한 방법이니 신중하게 시도하세요. 세 번째, 냉온욕 교차하기. 샤워할 때 따뜻한 물과 차가운 물을 교차로 사용하면 혈액순환이 활발해지고 독소 배출에 도움이 됩니다. 1분간 따뜻한 물, 30초 차가운 물로 반복하면 혈관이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면서 노폐물 배출이 촉진됩니다. 네 번째, 사과식초 마시기. 아침 공복에 물에 사과식초를 한 스푼 섞어 마시면 장 환경을 개선하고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사과식초는 체내 pH 균형을 조절하고 간 해독 기능을 활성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